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강독 제십삼 장 운명의 수레바퀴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진도는 백구십일 페이지 위에서 세 번째 문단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것이 인생의 전반전, 후반전을 가르는 어떤 전기가 되는 그런 카드다라고 했는데, 근데 그게 반드시 어떤 물리적인 나이랑 상관이 있는 건 아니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언제든지 우리가 어느 나이, 그러니까 늙었다고 생각했을 때도, 어, 어, 그렇게 예, 인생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는 찾아온다라고 했는데, 이제 예, 반대의 경우도 해당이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네요. Conversely, 자, 반대로, and this is especially true today, 오늘날 특히 또 그런데 뭐가 그러냐? One meets many people in their twenties. 어떤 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특히 이십 대에 이, 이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걸 많이 만나는데, for whom the wheel has already made one turning. 아니, 뭐예요? 이미 수레바퀴가 이십 대인데도 한 바퀴 돌은 그런 이십 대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철이 일찍 들었다는 거죠, 이미. 그러게요. 이게 샐리 니콜스가 이제 팔십 년대, 팔십 년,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초반에 이걸 썼는데, 인류가, 인류가 전반적으로 진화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뭐냐면은, 확실히 옛날보다 사람들이 좀, 음, 어, 그러니까 우수한 사람들이, 사람들이 빨리빨리 크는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래서 더 그런 가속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세대에는 한 서른, 삼십 대 중반 그쯤에 이제 어떤 공식적인 <laughs> 운명의 수레바퀴가 찾아올 수도 있다, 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점성학적으로는 토성 리턴이라고도 하고 뭐 그러는데, <clears throat> 암튼 그러나 이게 좀 어쨌든 빨라진다. 여기서의 중요점은 뭐예요? 언제 운명의 수레바퀴가 찾아올지는 모른다. 이런 거죠. Since the nature of any wheel is motion. 자, 모든 바퀴의 본질이 motion, 움직임이기 때문에 we cannot fasten this card's meaning to a fixed moment in chronological time. 자, 우리는 cannot fasten, <clears throat> 고정할 수가 없다. 어, this card's meaning, 이 이 카드의 의미를 to a fixed moment, 어떤 고정된 시간에. 근데 그 고정된 시간이라는 게 뭐예요? In chronological time, 연대기적 시간. 그러니까는 열한 살, 열두 살, 열세 살 이렇게 딱딱 어떤 시간에, 그러니까 뭐 운명의 수레바퀴는 서른일곱 살에 찾아온다, 뭐 이런 식으로 어, 고정된 시간에 에, 고정할 수 없다. 이 카드의 의미를.
The Tarot wheel, 어, 타로 카드의 운명의 수레바퀴는 represent, 무엇 무엇을 나타낸다. 어, turning point, 이 turning point에 이제 에, 별표를 쳐놔야 되겠죠. 예. 어, 어떤 turning point, 전환점을 나타내는데 that can take place at any age. 그렇습니다. 예. 어떤 나이에도 벌어질 수가 있다. 그 전환점이라는 거는. 어, and it will turn for us all many times. 그래서 우리 모두는 여러 번 바뀔 수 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아요. 예. 연도 카드에서도 이렇게 운명의 수레바퀴를 뭐 대충 한 십 년에 한 번씩은 만나게 될 거고, 어, 그 다음에 월 카드에서 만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daily 카드에서도 운명의 수레바퀴를 만나고, 혹은 어떤, 어, 어떤 사건에서든지 이 운명의 수레바퀴는 만나서 갑자기 이렇게 운명이 바뀌는 개 전기를 에, 만날 수 있겠죠. 혹은, 혹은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이 순간, 왜 하필 운명의 수레바퀴를 지금 듣고 계십니까? 예, 지금 운명의 수레바퀴를 통찰해야 될 바로 그 시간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금 이 강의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왜 나는 지금 이 운명의 수레바퀴 강의를 하고 있는가? <laughs> 네, 다 같이 그런 시간이 돼보면 좋을 것 같네요. Sometimes, 때때로, it seems to us. 자, 뭐뭐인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뭐뭐처럼 보이냐? That our personal wheel, 우리의 개인적인 바퀴가 is caught in a rut. 어, rut가 뭐냐면은 이렇게 홈이 움푹 파인 거 있잖아요. 그걸 rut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개인적인 바퀴가 어떤 홈에, 그러니까 바퀴 자국에 이렇게 빠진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예, 예, 차바퀴가 어디 이렇게 진흙 같은 데 이렇게 빠지면은 못 빠져나오고 계속 그냥 같은 자리에서 뱅글뱅글 돌잖아요. 그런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예. That the same experiences are happening to us over and over again. 즉, 똑같은 경험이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는 거죠. 예, 왜 자꾸만 이런 일이 나에게 계속 계속 일어나는 거지? 이런 거, 이런 경험 해본 적 있으시죠? Or 아니면 sometimes 때때로 we may find ourselves 또 이런 경우가 있다. 어떤 경우가 있냐? Seemingly stuck with a recurring dream or nightmare. 예, 반복되는 거죠. recurring dream 하면 반복되는 꿈이나 혹은 악몽에 예, stuck with니까 사로잡혀 있는 거죠. 예, 사로잡혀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Whenever these things happen, 자, 이런 일이 일어날 때마다 we may be sure, 우리는 어, 확신할 수 있다. 뭘 확신할 수 있냐? That it is not fortune's wheel. 그것이 에, 운명의 수레바퀴가 아니라는 것을, but we ourselves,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who are stuck, 즉 사로잡혀 있는 것이, 그러니까 계속 바퀴가 구르는 게 실은 바퀴가 잡혀 있는 게 아니라 뭐가 잡혀 있다라는 거죠. 우리 자신이 거기에 잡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죠.
As the adage, adage puts it, 어, 옛말에 있듯이 He who forgets history, 역사를 잊은 자는 is condemned to repeat it, 그것을 반복할 운명에 처한다라는 그런 옛말도 있지 않느냐 이런 말이죠. 예. 이게 참 그런데 그러니까 이거를 혼자서 통찰하기는 참 쉽지가 않아요. 이제 그래서 좀 상담을 하면서 혹은 뭐 집단 상담이든 아니면 뭐 친구랑 좀 이렇게 예, 주변에 이런 걸 이렇게 나눌 수 있는 도반이 있으면 제일 좋죠. 예, 그 옆에서 객관적으로 좀 봐줘야지 어, 네가 그 일을 좀 반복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거를 발견해 줄 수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암튼 그런 도움이 있으면 다행이고 어, 혹은 스스로 이렇게 깨달을 수 있으면 더 좋죠. 그러니까 꿈을 기록하고 막 일기를 적고 그래야 되는 거기는 해요. 예, 예. 암튼 음, 이 반복하는 거, 같은 패턴을 반복하는 거, 어, 요거는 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될 사항입니다. Whenever it seems to us that history is repeating itself. 자, 역사가 계속 반복되는 것처럼 보일 때마다 we might ask ourselves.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봐야 된다. What have we forgotten? 우리는 무엇을 대체 잊은 것일까? What specifics of our lives? 우리 삶의 어떤 특정한 것들을 might we view? 우리가 봐야 되는 걸까? In a wider historical context. 어, 더 넓은 역사적 맥락에서, 예, 정리하면 더 넓은 역사적 맥락에서 우리는 어, 삶의 어떠한 특정한 것들을 봐야만 하는 것인가? 이것들을 질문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아유, 근데 또 계속 반복하지만 멈춰서서 이런 질문이라도 할 수 있는 정도면은 뭐 어마어마하게 발달된 단계입니다. 예. 예, 이런 질문이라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도록 열심히 마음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Then, 그런 후에, 즉 그런 질문을 한 후에 by feeling into the symbolic meaning of the recurring dream or happening. Recurring dream or happening이니까는 반복되는 그런 꿈이나 사건들의 symbolic meaning, 예, 상징적인 의미를 feeling, 예, 느끼면서, 그러니까 이게 생각하고 고려해 보는 거죠. 예, 그럼으로써 we may unlock its broader meaning. 우리는 어, 그것에, 즉 반복되는 꿈이나 사건들의 broader meaning, 어떤 더 넓은 의미를 unlock, 해제한다라는 거죠. 예, 그 비밀을 푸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할 수가 있고, so that, 그래서 our lives, 우리의 삶이 will come unstuck. 어, 이제 stuck이 어디 어디에 이제 매이는 거니까 그게 풀리는 거죠. 예, 고착되지 않고 and our energies can move forward again. 우리의 에너지는 다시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될 것이다. 예.
To use another metaphor. 자, 다른 은유로 표현을 해보자면 a recurring dream or happening. 반복되는 꿈이나 사건은 is like the incessant ringing of the telephone. 전화벨이 끊임없이 울리는 것과 같다. 계속 따르릉 따르릉 하는 거죠. <laughs> 재밌죠? 예. When we finally pick up the receiver. 자, 우리가 마침내 수화기를 딱 들면은 the ringing stops. 그 벨소리는 멈추고 and we can hear the message. 우리가 메시지를 들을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이 꿈이라던가 어떤 환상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 타로 카드의 메시지를 무시하지 말라는 거죠. 예. 그거를 좀 해석하기 위해서, 예, 듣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봐야 되겠죠. 그렇게 반복되는 거라면. Whenever we are able to turn to the unconscious, 우리가 무의식에 주의를 기울이고 기울일 때마다, 그리고 hear its message, 그 메시지를 들을 때마다 the repetitive motion of life's wheel, 어, 인생이라는 바퀴의 그 반복적인 동작은 seems to open out, 어, 점점 점점 더 개방이 되고 열린다는 거죠. 어떻게? Into an ever widening spiral. 예. 점점 더 계속 넓어지는 widening인 거잖아요. 그 spiral, spiral이 뭐예요? 나선형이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개방되는 것처럼 보일 것이다. 이 원운동이라는 거, 순환운동이라는 거는 출발 지점으로 사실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게 뱅글뱅글 제자리를 도는 거죠. 근데 spiral은 뭐예요? 나선형은 점점 점점 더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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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연이 확장되는 운동인 거죠. 평면적으로 확장되는 게 아니라 심지어 공간적으로까지 확장이 돼요. 예, 삼차원적으로 확장이 되죠. 이거라는 것이다. 이 spiral 운동에 대해서는 오늘 굉장히 좀 여러모로 다각도로 알아볼 것입니다. 나중에 그림도 보여드릴게요. We have probably all experienced the various stages by which we come to apprehend its spiral motion. 우리는 모두 그 spiral motion, 나선형 운동을 이해하는 그런 various stages, 다양한 단계를 experiences, experienced, 경험했을 것이다. Here is the way Jung describes them. 자, 여기 융이 그렇게 설명한 어떤 게 있다. 좀 보자. 융은 다음과 같이 설명했다. 자, 융이 한 말이라서 또 노란색으로 했습니다. The way to the goal, 목표로 향하는 길은 seems chaotic and interminable, 혼란스럽고 끝이 없어 보이지만 at first, 처음에는 예, 혼란스럽고 끝이 없어 보이지만 and only gradually do the signs increase that it is leading anywhere. 예, 점차적으로 어딘가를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그런 사인, 어떤 신호가 아, increase, 커져간다. The way is not straight. 그 길은 직선이 아니라 but appears to go round in circles. 원을 그리면서 도는 것 같이 보인다.
More accurate knowledge, 좀 더 정확한 지식은 has proved it, 뭘 증명했다라는 거죠. 어, 뭘 증명했냐? It go to in spirals. 그것이, 즉 이 원이라는 게 실은 어, 그 원이 아니라 spirals, 나선형이라는 것을 증명을 했다. 즉 우리가 이제 목표를 향해 가는 길이 뱅글뱅글 같은 자리를 도는 게 아니라 spirals, 어, 나선형으로 뭔가 어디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The dream motifs always return after certain intervals to definite forms. 어, 꿈의 모티브들이 always 항상 어, certain intervals 어떤 간격이 after니까 지나고 나면은 to definite forms 경계가 굉장히 뚜렷한 어떤 form 형태로 return 돌아가는데 whose characteristic it is uh, to define a center. 그것의 어떤 특징은, 즉 이 형태의 특징인 거죠. 이 형태의 특징은 define a center, 센터가 중심인 거잖아요. 그 중심을 규정하는 것이다. 결국 이 말이 뭐예요? 되게 어렵게 썼지만 원형으로 돈다는 말인 거죠. 예. 예. 그러니까는 이 원이라는 형태가 구체화되면서 이제 중심이 어딘지 딱 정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심으로 돌고 돌아서 구체적인 형태가 된다라는 뜻인데 어쨌든 융의 말은 좀 어렵고 그 다음 문단이 굉장히 의미심장한 문단이니까는 그 다음 문장 해석하고 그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One might imagine the tarot wheel. 자, 우리는 음, 타로의 수레바퀴를 이, 뒤에 이제 나오는 거와 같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상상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거죠. 뭐로? As moving through space-time in such a way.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이 수레바퀴가 space-time이니까 시공간인 거죠. 시공간을 moving through 이동하고 있다고 우리는 상상할 수 있을 것이다. 근데 어떤 식으로 이동하냐 하면은 whenever we find ourselves returning to the same place. 우리가 똑같은 장소를 다시 되돌아오고 되돌아, 되돌아오고 있다고 그렇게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we can see we are nonetheless at a different elevation and angle in relation to our former position. 즉, 어, 우리가 아, 씨, 왜 또 같은 장소지? 아, 왜 또 같은 장소지? 이렇게라고 생각을 했을 때마다 사실은 그게 아니라 nonetheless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은 같은 장소가 아니라 different elevation, 다른 고도인 거예요. 예, 높이라도 높아졌던 거죠. 예, 똑같은 장소에 왔다고 하더라도 다른 고도와 앵글, 각도인 거죠. 그 각도에 있다라는 거를 어, 근데 어디와 비교했을 때 in relation to our former position, 우리가 예전의 위치와 비교했을 때 우리가 고도도 틀려졌고 각도도 틀려졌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방식이라는 거죠. 예, 그렇게 예, 그런 방식으로 바퀴도 이동을 하고 있고 that we are still revolving around a central point. 즉 우리가 여전히 그 중심을 중심점을 중심으로 해서 무언가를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는 있지만 암튼간에 그게 완전히 똑같은 장소는 아니라는 거죠. 예. 자, 이걸 이제 그림으로 좀 보면서 설명을 합시다. 아이고 힘들어라. 말로 설명을 하려니까. 그것도 영어로. 자, 딱 그림을 보면 이제 이해가 가실 거예요. 왼쪽 그림을 보면은 우리가 저 같은 트랙을 그냥 뱅글뱅글뱅글뱅글 도는 거면은 저게 어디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는 겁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그냥 같은 자리를 사실은 뱅글뱅글 도는 거잖아요. 그런데 융이 한 말은 뭐예요? 우리가 A의 지점에서부터 B로 갈 때 에, 알고 봤더니 이렇게 뭔가 뱅글뱅글 도는 것 같은데 실은 지금 이제 오른쪽에 나와 있는 저 나선형의 계단을 보세요. 그러니까 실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걸 직선으로 가지 않고 뱅글뱅글 원형으로 돌고는 있는데 중심을, 중심을 놓고, 그렇지만 절대로 같은 자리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뭐예요? Elevation, 고도가 높아지고 있고 앵글, 점점 확대가 되고 있죠. 예, 좁은 원에서 넓은 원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바뀌고 있다. 그런 식으로 우리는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융의 말인 거고, 그리고 이거는 아주 중요한 어떤, 음, 깨달음이죠. 우리가 운명의 수레바퀴를 하면서. 제 블로그 글 중에 제가 꽤 좀 잘 썼다고 생각하는 글이 있는데 그게 아마 다 때가 있다라는 제목의 글일 거예요. 그게 운명의 수레바퀴를 이제 제가 명상하다가 이렇게 쓴 글인데 그 글을 한번 좀 읽어보시면 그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감동스러운 그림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이 지구조차도 단 한 번도 같은 저 같은 곳에 있어 본 적이 없다라는 그 그림으로서 이렇게 많이 보여지는 그림인 거죠. 이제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은 우리 태양계에서 어, 우리의 이제 행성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저렇게 계속 같은 자리를 돌고 있는 것 같잖아요. 아니죠. 실제로 돌고 있는 모습은 뭐예요? 왜 오른쪽에 있는 모습인 거죠. 왜냐? 태양이 어디에, 태양 역시 은하계의 한 지점을 돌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이제 태양의 세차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예. 태양조차 어디론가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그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우리 이 태양계의 저 행성들은 저런 식으로 역동적인 나선형으로 지금 돌고 있는 거예요. 예. 우리 지구도 지금 미친 듯이 돌고 있죠. 이거 인터넷에서 한번 지아이에프 파일 많으니까 찾아보세요. 너무너무 감동적입니다. 볼 때마다 아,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죠. 예. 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같은 자리를 뱅글뱅글 돌고 있는 것 같아도 단 한 번도 같은 자리에 있었던 적이 없다. 예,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예.
However we view it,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보든지 간에 the rotating wheel, 돌아가고 있는 바퀴는 has been a symbol, 어, 상징이었다. 무슨 상징이었냐? In many cultures, 많은 문화권에서 for the, for the inner journey toward consciousness, 내면의, 그러니까 의식을 향한, 의식을 향한 내면의 여정을 상징하는 음, 것으로 보았다, 보았다. 어, the alchemists often referred to the opus. 어, 연금술사들은 이 opus를, opus가 뭐예요? 이게 이것도 이탤릭체로 했어야 되는데 opus가 작품이란 뜻이죠. 영어로 work입니다. 아, 그러니까 연금술사들이 하는 작품인 건데 그 작품이라는 게 뭐예요? 어, 사실 똥을 황금으로 만드는 게 그 작품인 거고, 말하자면은 어, 영혼을 영혼을 성장시키는 게 바로 이 작품을 만드는 거죠. 예. 그런 그 작품을 circulare or rota. 아, 이게 둘 다 뒤에 있는 따옴표에 있는 the wheel, 바퀴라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자신들이 만드는 바퀴를, 그러니까 아니 바퀴라 자신들이 만드는 그 작품을 바퀴라고 불렀다. 이게 뭡니까? 예. 즉, 어, 바퀴를 계속 굴리고 굴리고 굴리면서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거다라는 걸 연금술사들도 알았다는 거죠. One seventh century manuscript pictures. 어떤 십칠 세기 책에 이제 그림이 나와 있는데 The process as an eight-spoked wheel with Mercurius uh, turning its handle. 여덟 개의 바퀴살이 있는 바퀴를 머큐리우스가 어, 핸들을 가지고 돌리는 그런 장면으로 묘사하는 그런 그림이 십칠 세기 책에 나와 있다. 뭐 이거는 뭐 자세하게 설명은 안 드리고 그만큼 바퀴는 중요한 상징이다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그 방금 말한 십칠 세기 그림입니다. 이제 이만큼 이 바퀴, 이 원형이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이제 아셨으니까, 아, 이제 이미지들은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